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개척 영업할 때 개인정보 쉽게 받는 방법, 즉 DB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다가 개척 영업 관련해서 질문을 주시는 분들 중이나 아니면 뭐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분들께 제가 여쭤봐서 대화를 하게 되면 개인정보를 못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그 개인정보를 못 받는 이유에 대해서 심도 있게 대화를 하다 보면 그분들이 어떤 방법을 몰라서라기보다는 디비를 받을 생각을 안 하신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무슨 뭐 디비를 받는 거창한 방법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개척 영업하면서 정말 디비도 많이 받고 그리고 그 디비를 통해서 계약도 많이 받았던 사람으로서, 실전 경험을 칠 년 팔 년간 했던 사람으로서 정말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처음 온 사람이 나를 잘 알지도 못하는데 와가지고 이름이라든지 주민등록번호 같은 걸 물어보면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안 좋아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기본적인 친숙은 거쳐진 상태까지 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도 개척 영업 하시는 분들 또는 이제 하실 분들께 처음부터 가서 막 명함만 주고 전단지만 주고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어요. 먹을 것도 좀 드리고 인사도 하고 뭐 비타오백이라든지 초콜릿이라든지 또는 뭐 로또 천 원짜리라도 가지고 가서 기분 좋게 그냥 인사하면서 자주 인사드리겠다. 아, 그냥 여기 일하고 있는 사람인데 자주 인사드리겠다. 왜냐면 그분들은 이런 거 주는 사람이면 뻔히 알죠. 뭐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뭐 영업사원인 거는 다 기본적으로 안단 말이에요. 사람이 눈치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살아오면서 영업사원도 많이 겪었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겪은 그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미 너무 그런 일들을 많이 겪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다짜고짜 명함 주고 전단지 주고 하면은 좋아할 사람이 없겠다라는 거예요. 있던 호감도 사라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엔 그렇게 접근하지 않고 내가 영업사원이라는 사실만 지레짐작할 수 있는 상태에서 호감만 주는 겁니다. 뭐 먹을 거 주고 뭐 그러다가 어느 순간 타이밍이 왔어요. 그럼 그 타이밍에 정말 그냥 자연스럽게, 아, 제가 그러면은 보험 한번 봐드릴 건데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주민등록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의외로 되게 개인정보라고 해서 어려울 것 같고 중요한 것 같지만 물론 중요하죠. 고객들이 그냥 선뜻 준다라는 거예요. 내가 물어봤기 때문에. 근데 많은 분들이 물어보지조차 않더라. 근데 이게 불편하거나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쉬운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그냥 메리츠 보장분석 어플에서 가입설계 동의를 보내요. 그런 다음에 그냥 인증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정말 간단해요. 고객님 요즘에 개인정보가 민감하다 보니까 제가 여쭤볼 수는 없고 동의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인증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링크 같은 거 들어가서 하시는 거 어려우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냥 핸드폰 잠깐 달라고 부탁드린 다음에 해드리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개인정보 받는 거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물어보면 돼요. 성함이 어떻게 되냐, 뭐 번호가 어떻게 되냐, 주민등록번호가 어떻게 되냐 물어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다 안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대화해보니까.
그래서 저는 뭐 방법이 아니라 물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타이밍을 잘 노려야겠죠. 처음부터 가가지고 얼굴도 모르고 뭐 처음 본 사람한테 이런 거 물어보면 당연히 싫어하겠죠. 그래서 그러지 마시고 어느 정도 친숙 과정은 거친 이후에 호감을 먼저 만들고 그게 생긴 이후에 그냥 자연스럽게 물어보시면 된다. 그래서 개인정보 받는 건 의외로 물어보면 쉽게 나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직접 실행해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진짜 개인정보를 준다는 걸요. 그때부터 계약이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올라가는 거지, 내가 개인정보도 안 받았는데 고객님 보험을 어떻게 설계를 할 것이며, 그리고 어떤 거 가지고 얘기를 해요. 고객이 설령 뭐 내가 제안했는데 아 이미 있어요 라고 말을 해도 모르잖아요. 내가 개인정보가 없으니까. 근데 일단 있다 보면은 이게 진짠지 아닌지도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계약 확률이 올라가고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인사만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타이밍이 됐으면 물어보십시오. 개인정보를. 그럼 아마 디비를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